명절이 되면 늘 기름진 음식이 많아서 속이 니글니글하시죠? 그럴 땐 시원하고 속이 뻥 뚫리는 천연사이다 같은 나박물김치가 딱이죠. 이번 나박물김치는 무 대신 이것을 넣어 보통 때보다 더 아삭아삭하고 청량한 맛이 살아있어요. 잡채, 전, 심지어 떡하고도 잘 어울리는 도저히 명절에는 빠질 수 없는 이것 넣은 나박물김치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? 알배기 배추 한 통, 그리고 무 대신 이것이 바로 콜라비입니다. 무보다 아삭하고 더 달아서 나박물김치엔 딱이죠. 아, 그래도 난 무가 더 좋은데 하시는 분 계시죠? 나중에 무도 어떤 역할을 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배추는 나박나박 썰어주고 절인 다음에 헹구지 않을 거라 여러 번 깨끗이 씻어주세요. 요렇게 깨끗이 씻은 다음에 절여줄 건데요. 물 백 밀리리터에 소금 종이컵 반 컵을 넣고 요렇게 소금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서 풀어준 다음에 한번 쭉 돌려가며 부어주세요. 잘 섞어 이십 분간 절여주세요. 이제 콜라비도 손질해 줄 건데요. 요게 요게 무 같으면서도 달달한 배추뿌리 맛이 나요. 어렸을 적 겨울밤에 아버지가 간식으로 종종 주셨는데 그때 맛이 콜라비랑 같아서 콜라비 먹으면 그때가 생각나서 콜라비를 자주 먹었어요. 얇게 나박하게 썰고 절이면 단맛이 빠지고 질겨지니까 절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이제 밑국물을 준비할게요. 배 반 개는 썰어서 국물용으로 쓸 거고요. 나머지 반 개는 나박 썰어 고명으로 쓸 거예요. 사과도 반 개 썰어서 믹서에 넣어주시고요. 이제 밑국물의 핵심, 무가 여기서 나옵니다. 많이 기다리셨죠? 식감은 버려도 국물의 시원한 맛은 버릴 수 없죠. 무 이백 그램을 갈아서 넣어줄 거예요. 양파 반 개도 썰어서 믹서에 넣어주시고요. 통마늘 열 개도 같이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고춧가루 종이컵 반 컵도 같이 넣어주시고요. 물 백 밀리리터를 넣고 뚜껑을 닫고 잘 갈아올게요. 이제 이십 분이 지났어요. 와, 배추가 잘 절여졌죠? 콜라비 배를 배추와 섞어서 요렇게 한번 섞어주시고요. 가운데를 비워주세요. 요렇게 배보자기를 넣고 양념을 부은 다음에 손으로 꽉 짜주세요.
요 면포의 내용물은 아직 버리시면 안 됩니다. 나중에 쓸 때가 있어요. 잘 섞어서 빨간 물을 들여주세요. 그동안에 고명으로 들어갈 미나리 백오십 그램도 썰어주고 쪽파 한 줌도 썰어주세요. 청고추 세 개도 얇게 썰어주시고요. 홍고추도 세 개 얇게 썰어주세요. 짠! 와, 이렇게 빨갛게 잘 물들었죠? 그럼 이제 통으로 옮겨주세요. 그리고 준비된 고명도 같이 넣어줄게요. 요렇게 한번 섞은 다음에 이제 간을 맞춰줄 밑국물을 다시 만들 건데요. 요 아까 면포 있죠? 여기에 멸치액젓 두 스푼, 매실액 세 스푼을 넣고 물 일 리터를 넣어서 짜서 밑국물을 만들어 줄 겁니다. 요렇게 부어주기만 하면 이제 나박물김치가 완성됩니다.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하루 정도 숙성해 주시면 시원한 맛이 배가 되어 기름진 명절을 뻥 뚫어줄 거예요. 건강하고 맛있게 드세요.